화질 죽입니다. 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2025 파주 네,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 족구대회 네, 예선 빅매치 네, 작년에 1, 2위 한 팀입니다. 성남시 그리고 용인시 조 1위 결정전 희생양은 평택시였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세개조가 1, 2, 3등을 했는데 한 조에 묶였고 이제 평택이 이 두 팀한테 졌어요. 네, 성남전은 이제 라이브로 중계했죠. 1대2. 네, 1승을 하고, 세트 1승, 2세트 지고 3세트도 졌습니다. 평택이. 성남이 이겼죠. 네, 그리고 2대 0으로 이긴 용인. 네, 두 팀 간의 대결입니다. 네, 가까운 쪽 김태규, 윤효범, 이순재. 네, 야동 이순재 아니죠. 이순재 군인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남에서 가장 수비를 잘하는 한대하. 이렇게 네 분이 성남시 40대부 라인업. 그리고 건너편, 네, 오, 한상훈 공격수네요. 와, 신갈팀이죠. 이제 집이 용인이에요. 신갈의 한상훈, 세타 최현정, 오, 강구석 선수가 자수비예요. 네, 그리고 김한태, 이렇게 네 분이 용인 40대부 라인끼리 주장이네요. 현정이, 효범이, 윤효범, 최현정, 이렇게 두 분이 네, 이제 서브를 넣을 것인가 리시브 받을 것인가 코트를 이쪽에 할 것인가 저쪽에 할 것인가를 고르고 들어옵니다. 네, 여기는 파주입니다. 파주. 자, 김한태 용인 우수비의 서브를 시작했습니다. 김태규 선취점. 네, 성남. 네, 그리고 성남 우수비 한대하의 서브. 네, 롱서브겠죠. 자, 롱서브. 아, 공이 정말 높게 올라갑니다. 한대하. 한대하. 아, 세죠? 오, 그래도 바로 넘어갔어요. 네. 자, 한상훈. 와우. 와우, 이걸 잡네. 이순재. 네, 성남. 이렇게 걸출한 수비 두 분이 있죠.
짧다. 야, 네트의 도움까지 2대1 리드가 아니고 1대1이네요. 이순재 잘하네요. 자, 수비 라인도 좋습니다. 성남. 네, 이순재 한대. 그리고 좌측 라인 김태규. 네, 헤딩 좋아요. 웬만하면 헤딩으로 들어갑니다. 오, 이걸 그도 올리죠. 네, 김한태 우수비. 아, 미리 들어갔네요. 자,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용인. 네, 바로 넘어갔죠. 자, 2대2입니다.
지금 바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영산 레미콘 845버 4777 차주분께서는 지금 차량에 있는 곳으로 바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와, 좋네요. 오, 이걸 잡죠. 한대야.
차량에 간단한 접촉사고가 있습니다.
이야, 화면에 사라졌지만 전문 우수비. 네, 우리 한대야 정말 잘합니다. 볼까요? 와이드 앵글. 이순재. 아, 좋아요. 윤효범의 토스를 만들어주죠. 김태규 때립니다. 살짝. 와, 발등 수비. 좋아요. 퀄리티 있다. 대화. 한. 결승전이네. 네, 미리 보는 결승. 아, 제목 좋네요. 뽑았습니다. 결승전이네. 와우! 한상훈 공격 방향 좋았어. 네, 3대2입니다. 네트 도움 4대2. 자, 한상훈 서브까지. 아, 서브 좋죠? 오, 가 있어요. 네, 좋아요. 포메이션. 이게 이제 슬라이딩의 효과입니다. 이순재 잘하네요. 멀리 빠졌다가도 슬라이딩. 아, 한대야 터치. 아, 터치 되면서 이렇게 나가. 한상훈이 용인이었군요. 신갈. 네, 동호회는 신갈이고. 오, 알고 들어옵니다. 구석. 공격수거든요. 강구석. 아, 현정이. 자, 강구석 밀기. 자, 자수비는 자기 자리 잘 지키죠. 아, 여기는 우수비가 덜 좋았습니다. 자, 3대5입니다. 3대5. 그리고 김태규 서브 넣습니다. 성남 주포.
아, K. 자, 최현종 세터의 서브 이어갑니다. 6대3 리드 용인. 네, 신중을 담아 서브를 넣었죠. 현종이. 대하의 푼 리시브. 와우, 좋네요. 아, 그러나 네모에 못 넣었어요. 4대6. 자, 효범이의 서브 윤효범. 나이스. 아, 그러나 나갑니다. 아웃. 네, 7대4죠. 자, 우수비. 안쪽 언더. 우수비 헤딩. 페이크. 자, 7-4. 오, 들어갔나요? 들어갔군요. 더블 스코어 8대4. 넘어지면서 족구. 특전사 출신 한상운. 이번에는 자수비 풋.
자, 1부 40대부 남양주시 감독, 남양주시 감독님 1부 40대부 남양.
나갑니다. 자, 5대8이죠. 8대5. 아웃.
자, 1코트 50대부.
보내 현종이 형.
네, 강구석 자수비 백 좋네요. 아, 오래 맞춘 사이 같은 동호회.
아웃코트 2부 40대부 양주시, 오산시 아웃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네트를 뚫습니다. 자, 그리고 한상훈의 서브 10대 10. 네, 김태기 서브. 자, 12대 11입니다. 네, 아웃 13대 11. 자, 윤효범. 아, 서브 좋죠. 네, 리시브를 흔들고. 이야, 좋은 공격이죠. 13대 12. 자, 초구는 헤딩으로. 아, 토스 좋네. 네, 투 각만 꺾습니다. 세트 포인트. 아, 효범이 잘해. 이 포메이션이 주요하죠. 발등. 왼발 토스. 따닥볼. 야, <laughs> 이게 이제 공이 붙을 줄은 몰랐죠. 14.
이번에 예측했죠.
저 오산시 족구협회 손부영 사무차장, 손부영 사무차장 있으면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는 장면 나왔습니다. 와, 효범이 좋다. 역시 자수비 출신이죠. 왼발도 좋은 효범이. 강구석의 초구. 야, 현종이. 네. 넘어차기. 아, 앞에서 끊고 나쁘지 않아요. 잡을 수 있으면 잡아야죠. 그리고 토스. 아, 듀스입니다. 듀스. 1차 듀스입니다. 1차 듀스. 네, 그리고 강구석 자수비의 서브.
자, 하남시 청소년부 본부서로 전부 오시기 바랍니다.
아, 자수비가 저걸 잡네. 그러나 기회는 옵니다. 승남. 아, 잡네요. 노려, 노려. 네, 세트 포인트. 자, 이순재 선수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15대 14. 자리는 잘 잡았으나 세게 밀리네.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2차 듀스입니다. 2차.
10코트 2부 40대부 하남시, 광명시 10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수비. 예, 세타가 저거 잡아주면 좋죠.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이 아니었군요. 자, 뒤집습니다. 16대 10. 네, 세트 포인트 용인. 와우, 현종이 머리로. 이제 세타들이 머리도 상당히 좋아요. 날려주고 다이렉트. 오케이, 듀스. 네, 미리 보는 결승전 성남 대 용인 3차 듀스입니다. 아, 김태규 공이 어디까지 가나요? 와우. 아, 꼭지점에 찍히죠? 네, 3차 듀스에서 자, 어느 팀이 앞서 나갈까요? 아, 17대 16입니다. 세트포인트 용인. 네, 라이브도 있죠. 저는 이제 녹화하고 라이브.
와우. 와, 40대부 클래스. 아, 이번에는 네모에 넣었나요? 넣었습니다. 잘했어. 자, 김태규 어떻게? 아, 오, 아, 네, 인플레이 했죠. 일단 해야죠.
배트다. 나이스! 가자, 태규야.
투터치. 네, 아까 네, 아웃으로 저는 봤는데 우리 강식이 형님은 인으로 봤겠죠. 네, 어필해야죠. 합의심. 네, 이제 이게 인아웃이 예민한데 우리 심판들을 따라야 합니다. 비록 오심이 날지라도 어떻게 판정되나 볼까요? 17대 16 했어요. 번복이 될까요? 네, 인 판정됐습니다.
받으면 현종이는 그냥 던져놔. 알아서 상훈이가 알아서 조지니까. 땀이 났잖아 이제. 아니, 우리 너무 쳤어. 그러니까 안 풀렸다고 생각해. 그리고 뒤에서 보니까
다 가서 이렇게 딱 밀라고 했는데 공이 안 떠버려서 나도 아무것도 못한 거야. 딱 눌렀으면 딱 정수돼. 어차피 A 쳤어도 잡혔을 것 같아.
아, 우리 김태규 땀 많이 흘렸죠? 네, 열심히 합니다. 성남 40대부. 네, 14대 13입니다. 3세트. 네, 여기가 어딘가요? 파주입니다. 홈팀 파주. 그리고 안양입니다. 임동훈. 아, 장기원. 네, 임보열. 네, 김병환. 와우, 들어갑니다. 14대 14. 와우. 네, 듀스가 네, 임보열. 아, 세타가 서브까지 멋지게 넣습니다. 네. 어우, 보열이 형님. 아, 이런 투지 좋죠? 15대 14 게임 포인트입니다. 파주. 네, 홈팀 파주. 파주에서 열리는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 네, 족구대회. 손유철, 임보열. 자, 김병환이 때립니다. 네, 파주 수비라인 좋죠? 운정 퍼펙트. 동호회.
장기원 잘했어요. 연타가 성공하면서 2차 듀스 15대 15.
많이 좀 하고 들어와야지. 딱 깜빡이를 기어야.
2조 1위 김포시, 2위 성남시.
일반부입니다. 일반부.
자, 3조 1위 시흥시, 2위 평택시, 4조 1위 파주시, 2위 남양주시, 5조 1위 부천시, 2위 의정부시입니다. 자, 이상 일부 일반부 예선 결과를 발표해드렸습니다. 예선 결과에 이의가 있으신 감독자님께서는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시고요. 자, 이의가 없을 시 바로 본선
네.
조추첨 진행하겠습니다. 각조 1위 팀 경기 진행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수원시, 김포시, 시흥시, 파주시, 부천시입니다.
네, 15대 15입니다. 15대 15. 뒤집었습니다. 16대 15. 자, 안양입니다. 안양. 안양이고, 네, 그리고 파주입니다. 파주. 와우! 다시 16대 16. 네, 나머지 한 조는 평택마루. 죽음의 조군요. 와우, 다시 앞서 나갑니다. 17대 16 게임 포인트 안양. 네, 스타 평택마루 아니죠. 평택시 공종식 선수와 스타 평택마루 선수들이 네, 이성을 하고 있고, 이제 각 팀은 1패시를 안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면 예탈이에요. 와우, 17대 16, 16대 17. 대단하죠? 오, 다시 17대 17입니다. 네, 우리 평택이 보냈죠. 양팀. 네, 기분 좋게 관전하고 있습니다. 네, 기분 좋게 관전하고 있죠. 그리고 족구 대통령, 네, 이렇게 멋지게 촬영합니다. 인물로 중계한다는 정훈.
저는 사실
자, 17대 17, 3차 듀스입니다.
커버. 와우, 다시 18대 17이 됩니다. 자, 4차 듀스까지 왔죠. 자, 그리고 한 점 앞서 나가는 안양. 와우, 마지막 듀스, 5차 듀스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한 점입니다. 마지막 한 점. 18대 18 한 점. 자, 한 점입니다. 한 점. 한 점. 와우, 살 떨리죠? 손유철. 오케이. 장기원, 마이 좋아. 따닥이죠, 따닥이죠. 그렇지. 와우, 뒤로 보냈어. 와우, 살 떨립니다. 중계하는 제가 살 떨리네요. 와, 어떻게 보셨나요? 아이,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전 회장, 현 회장.
아, 네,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어떻게 보셨나요? 와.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한 팀은 집에 가는 경기였는데.
집에 가는데 아쉽긴 하지만 정말 너무
네.
저는 안양에 올라가기를 개인적으로 바랬어요.
네네. 오.
파주가 올라가길
홈팀 파주. 아, 좋아요. 우리 회장님들, 전 회장님.
올라갑니다.
네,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 와. Good!
파이팅! 하나, 둘, 셋.
아니 잠깐만.